한 남자가 여자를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그 여자에게 사랑의 고백을 했습니다. 그럴 때 여자가요, 자기 집에 있는 그 나무 앞에 하루 종일, 아니 칠 일 동안 나를 기다리고 있다면 내가 그 사랑의 고백을 받아주겠다고 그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나무 밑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이 남자는 계속해서 기다리는데 한날은 바람이 불어도 또 한날은 그렇게 비가 많이 몰아쳐도 또 한날은 그런 땡볕에서도 그 자리를 떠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여자는요, 그 나무 밑에 기다리고 있는 그 남자의 뒷모습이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모릅니다. 일주일이 채 가기 전에 닷새가 되었는데 닷새에 그것을 이기지 못하고 감격을 이기지 못하고 그 남자에게 달려가 가지고는 그 뒤 등을 꽉 뒤에서 허그를 하면서 그렇게 외쳤습니다. 이제 당신의 마음을 알겠습니다. 당신의 사랑을 제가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남자가 그 뒤를 탁 돌아서는데 여자가 깜짝 놀랐습니다. 다른 남자였습니다. 그래서 물어봤습니다. 당신 누구입니까? 그랬더니 그 남자가 하는 이야기가, 저는 아르바이트생입니다. 누가 돈을 줘서 여기서 기다려 달라고 해서 저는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기다린다고 하는 것이 굉장히 쉽지가 않습니다. 어, 보통 우리 기다리지 못해가지고는 참 이렇게 조바심 날 때가 많은데요. 그 grocery store 가고 난 다음에 그 돈을 내기 위해서 캐시대에 서 있을 때도 참 지루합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타기 위해서 기다리는 것도 쉽지가 않고요. 또 엘리베이터를 타고서도 이게 문이 닫히는, 빨리 닫히기를 원해서 그냥 막 버튼을 누르시는 분도 보게 됩니다. 에스컬레이터도 걸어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뛰어 올라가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이렇게 기다린다고 하는 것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보다 더 큰 어려운 기다림들이 있죠. 어, 몸에 이상이 생겨서 검사를 받았는데 그 검사의 결과를 기다리는 그 날이 정말 기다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수술실로 들어가서 그 수술이 성공적으로 마치기를 기다리면서 기다리는 것은 참으로 힘들고 어렵습니다. 저는 어, 부모님들 가운데에서 집을 가출하여서 아무 소식이 없이 그냥 마냥 소식 없는 그 자녀들을 기다리는 그 부모님들의 눈물을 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기다린다고 하는 것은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사백 년 동안을 기다렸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것도 하나님의 침묵 안에서 마냥 사백 년을 기다린다고 하는 것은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이스라엘은 사백 년 동안 하나님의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렸습니다. 하나님의 침묵 가운데 기다리는 사백 년이라고 하는 것은 결코 인간으로 쉽지는 않습니다.
그 시간 이스라엘은 다른 제국의 침략을 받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볼 때에 헤롯 왕의 또한 그 정권 가운데 있었다고 합니다. 그 시간 이스라엘 참 힘들고 어려운 그 시간을 지나감에 있어서 하나님의 약속, 그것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린다는 것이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말라기 사 장 오 절에서부터 또한 십육 절까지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나타납니다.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 돌이키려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를 그 땅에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사백 년 전에 메시아를 보낼 것이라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셨습니다. 그 메시아를 보내기 전에 엘리야를 보내시겠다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백 년 동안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고 하나님의 침묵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힘들고 어렵지만 정말 신실하게 그 약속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중 하나 사가랴라고 하는 제사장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겠지. 사백 년이 지났지만 그것을 기다리고 하나님 앞에 주신 그 사명들을 다하는 그런 사가랴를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제사장 사가랴는 기다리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기다렸습니다. 하나님께 드린 그 기도가 응답이 되기를 기다렸습니다. 메시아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엘리야의 출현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개인적인 그 고통, 자녀를 가지지 못하는 그 고통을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아렸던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실망하지 않고 자신에게 주어진 제사장의 직분과 사명을 꿋꿋이 지켰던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믿었습니다. 자기의 이름대로, 사가랴라고 하는 이름대로 하나님께서 나를 기억하실 것이다. 엘리사벳의 이름대로 하나님은 나의 약속이다. 약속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그 믿음을 가지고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러면서 세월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이제는, 이제는 지쳐가는 나이 많은 사람으로 이제는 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참으로 기뻐할 만한 일이, 그렇게 평상시에 계속해서 어떤 일이 없이 지나가던 그 삶이, 삶에 큰 일이, 참으로 복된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성소에서 사가랴가 제사장으로 분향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큰 특권이었습니다. 제사장으로서 성소에 들어가서, 지성소에 들어가서 분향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평생에 한번 있을까 말까 하는 그러한 사건이라고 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당시 제사장의 숫자가 한 만 이천 명이 되었습니다. 근데 그 제사장을 스물네 개 반열로 이렇게 나누게 되는데 그 스물네 개 반열 가운데 사가랴는 아비야라고 하는 그 제사 반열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각 반열이 오백 명씩 assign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돌아가면서 이 반열, 각 반열들이 또한 이 성소에서 섬기고 봉사를 하는데 이제 오백 명 가운데에 제비를 뽑아서 이제 성소에 분향하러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평생에 이 일이 한 번 있을까 말까 하는 일이 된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뭔가 나에게 복을 내리셨구나. 내가 직접 하나님의 성소, 지성소에 들어가서 이 분향을 드릴 수가 있겠구나. 그런 가슴이 뛰었습니다. 더욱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간다는 생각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릴 기도를 단단히 준비하면서 그런 참으로 분주하게 이것저것 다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이, 두 제사장이 그를 어시스트를 합니다. 한 제사장은 이제 성소에 들어가서 분향을 놓을 그 제단에 재가 없도록 깨끗하게 말끔히 청소합니다. 그 다음에 한 제사장은 그 사가랴를 도와서 금 항아리에다가 밖에 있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번제단의 숯불을 그 아래 놓고 이 성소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놓습니다. 이제 끝으로 사가랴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향을 그 숯불에 올립니다. 그러면 자욱한 연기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 지성소와 성소를 가득 메웁니다. 그것은 올라가서 이제 그 향기가 올라갈 때에 밖에서 제사장들은 기도합니다. 온 백성들은 한 마음이 되어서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고 있구나 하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목청을 높여서 기도합니다. 그때 사가랴는 어떤 기도를 드렸을까요? 하나님, 사백 년 동안 침묵하셨던 그 메시아, 그리고 그 앞을 예비하는 엘리야를 우리에게 보내주십시오. 그것만 국가와 민족만을 위해서 기도했겠습니까? 오랫동안 아마 이것이 나에게 최고의 기회가 되지 않았을까? 우리에게는 자녀가 없습니다. 엘리사벳, 저에게 자녀가 없습니다. 늙은 몸이지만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저희들에게 아이를 주시옵소서. 그런데 갑자기 그 자욱한 그 연기를 헤치고 한 천사가 나타난 겁니다. 여러분, 반가웠겠습니까? 아닙니다. 얼마나 놀랐는지 모릅니다. 깜짝 놀랍니다. 왜 그랬을까요? 기대하지 않았던 것이었죠. 아마 그는 이 향단불에 불을 붙이고 하나님 앞에 섬기기 위해서 이제 자기 자신에게 이제 평생 한 번밖에 없을 그 일에 대해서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 그 경험을 했던 그 선배 제사장들에게 아마 이야기했겠죠. 자기가 실수하지 않도록 어떻게 하면 내가 잘할 수 있을까? 그 안에 대해서 어떤 체험과 경험을 했을까? 아마 이야기를 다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그가 듣지 못했던 것은 천사의 나타남이었죠. 천사가 나타납니다. 너무나 두려웠습니다. 너무 놀랐습니다. 그럴 때에 천사가 말합니다. 놀라와, 놀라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좋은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왔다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십삼 장 십삼 절 상반절의 말씀입니다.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이 상반절에 참으로 감동적인 말씀을 천사가 전하고 있습니다. 천사가 말하기를 너의 간구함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들었다는 것입니다. 들린지라. 이 헬라 말 언어로 보게 되면은 이것은 완료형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 앞에 드린 기도를 그때 들으신 것이 아니라 그 전부터 하나님 앞에 드렸던 사가랴의 기도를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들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저는 목회를 하면서 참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기도를 드리는 가운데에 침묵으로 응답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실망하시는 분들을 많이 만나보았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결코 실망하지 말 것은 하나님이 침묵하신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는다고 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침묵하시는 것 같지만 그러나 우리의 기도를 깊이 깊이 마음에 새기고 들으시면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때를 기다리고 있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믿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대강절 시즌에 사가랴의 이름처럼 엘리사벳의 이름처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망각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기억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나의 약속이라고 하는 그 이름처럼 엘리사벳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믿고 회복할 수 있는 이 대강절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이 사가랴의 기도를 어떻게 응답하셨다고 천사는 말합니까? 십삼 절 하반절입니다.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은 요한이라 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요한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그 요한은 어떤 사람입니까? 바로 사백 년의 침묵을 깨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를 길을 예비하는 바로 세례 요한이었, 엘리야 같은 사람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때 요약해드리면 너뿐만이 아니라 정말 많은 사람들이 기뻐할 것이다. 그런 성령이 충만해서 나실인으로서 독주를 마시지 않고 포도주를 마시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헌신된 사람인 것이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많은 자손들이 그를 통하여서 돌아오게 되고 그는 내가 말라기에서 예언했던 것처럼 엘리야의 사역을 감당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요, 침묵하신 것 같았지만은 엘리사의 두 개의 기도를 다 들어 응답하셨습니다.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 드린 그 기도에 대해서 응답하심으로 인하여 이거는 개인이 받은 응답뿐만이 아니라 민족이 자유와 구원을 위해서 받았던 응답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개인의 고통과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침묵으로 응답하시는 것, 그것은 나뿐만이 아니라 많은 사람과 많은 민족을 구원하시기 위해, 그 뜻을 이루시기 위해 우리의 기도를 잠시 붙들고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믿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랬을 때에 사가랴가 뭐라고 응답을 했을까요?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그렇게 기도했을까요? 아닙니다. 믿지 못했습니다. 기도를 했지만 여러분, 그 기도가 이루어지리라고 믿지 않은 분들이 사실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어떤 때 저도 그렇습니다. 과연 이것이 기도를 하지만 응답해 주실까? 그러면서 사실은 마음에 회의와 의심이 생겼습니다. 내가 이 일을 어찌 알리요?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은 그렇게 응답하고 있습니다. 오늘 십팔 절의 말씀이죠. 사가랴가 천사에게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나, 많으니이다. 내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저도 나이가 많고 엘리사벳도 이제는 그 태의 문이 닫혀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이것이 가능합니까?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까? 알 수, 어떻게 알 수 있으리요? 우리가 알리요? 하나님, 만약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그 약속을 지키겠다고 하는 그 사인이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에 천사가 반응합니다. 이십 절의 말씀이죠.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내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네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여러분, 말 못하다는 헬라어를 보게 되면은요, 이것이 시오폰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정확한 의미는 뭐냐면 silence예요. 그가 아주 조용한 사일런트 가운데 있을 거다. 그리고 그가 말을 못하게 될 것이다. 한마디로 여러분, 말 못하시는 분들이 주로 어떻게 되죠? 잘 듣지를 못하세요. 사실은 여기 말씀을 보게 되면 사가랴는 듣지도 말하지도 못하는 신세가 된 것입니다. 이랬을 때 많은 사람들이 뭐냐 그러면은 그가 의심하고 회의했기 때문에, 징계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듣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습니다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침묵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이것을 이를 어떻게 알리요? 라고 하는 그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하는 것이죠. 사인입니다. 침묵은 우리에 대한 흔들리고 있는 우리의 마음에 대한 징계가 아니라 사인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왜 우리가 그렇게 긍정적으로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이제 듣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하는 사가랴에 대한 모든 백성들의 반응입니다. 오늘 반응을 보게 되면은 이십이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가 나와서 그들에게 말을 못하리 백성들이 그가 성전 안에서 환상을 본 줄 알았더라. 그가 몸짓으로 뜻을 표시하며 그냥 말 못하는 대로 있더니. 백성들이 어떻게 이해를 한다고요? 그가 하나님의 환상, 사백 년 동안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지도 아니하시고 환상을 보여주시지도 않으셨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그가 성소에서 환상을 본 것이다. 하나님의 환상을 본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너무 거룩한 것을 대하고 만나다 보면은요, 우리의 입에서는 말이 나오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뭐라고 형용할 수 없는 그런 놀라운 사건과 하나님의 그 역사를 우리가 목도할 때에 어떤 때는 말을 못할 때가 있어요. 또한 사가랴의 아내의, 아내, 아내의 그 반응도 보면 이 침묵이라고 하는 것이 결코 부정적인 것이 아닙니다. 오늘 사가랴만 침묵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보면 엘리사벳도 침묵했다고 하는 거죠. 이십사 절을 보게 되면 오 개월 동안 그녀는 칩거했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녀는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의 말씀이죠. 이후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다섯 살 동안, 다섯 달 동안 숨어 있으며 이르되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하더라. 그럼 나이 많아서 아기를 가졌다는 것에 대해서 부끄럽기 때문에 칩거한 것일까요? 아닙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그렇게 잉태하고 했을 때 얼마나 사실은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의 증거인 것뿐만이 아니라 자랑할 것이 된다고 하는 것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아마 찾아와서 축하할 수 있는 그런 사건입니다. 그러나 그러지 않았다고 하는 거예요. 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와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집중하기 위해서, 더 깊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약속, 그리고 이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놓지 않기 위해서 더 깊이 교제하기 위해 엘리사벳은 그의 남편 사가랴와 함께 침묵 가운데 들어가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분주한 크리스마스, 사실은요 우리에게 침묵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우리가 망각하지 않기 위해서라고 하는 것이죠. 너무나 많은 소리들이 들리지 않습니까? 몰에 가도, 우리 길거리를 가도, 라디오를 틀어도 예수님보다 더 많이 불려지는 이름이 산타클로스가 아닙니까? 다른 노래들이 아닙니까? 우리는 다른 디너를 준비하기 위해서, 또한 선물을 사고 쇼핑하기 위해서 하나님 분주한 시간 속에 여러분 잠시라도 차에 앉아서 일 분이라도 이 분이라도 이 대강절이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잠시라도 침묵할 수 있는 크리스마스, 그런 크리스마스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침묵 가운데 있었던 엘리사벳과 이 사가랴를 보게 되면은요, 그런 고통의 아픈 가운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셨기에 그 하나님 앞에 집중을 하면서 그 침묵 속에서 하나님의 그 은혜가 넘치고 넘치고 넘칠 때에 이제는 그 아이가 태어나는 그 순간, 사가랴가 처음으로 입을 벌렸을 때 그 입에서 나왔던 말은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누가복음 일 장을 한번 계속해서 보십시오. 침묵했던 그 입에서 찬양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자기 개인의 아픔을 해결하시고 자유를 주신, 축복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모든 민족과 모든 인류와 어둠 속에서 앉아 신음하는 이들을 위해서 향해 그 메시아가 오는 길을 그 예비하는 그 엘리야를 나에게 주셨다. 저와 여러분, 또한 크리스마스를 지나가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간절한 기도에 침묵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혹시 실망하는 분이 계셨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잊지 아니하시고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개인의 문제만 해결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소망이 되어 주시기 위해 잠시 여러분의 기도에 대한 응답을 이제는 준비하시고 기다리고 계시다고 하는 사실을 믿는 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과 저는 하나님의 약속을 저희를 통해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침묵 가운데에 그 음성을 듣고 하나님 주신 약속으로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저를 아시지요? 삼 개월 동안 저는 학교, 집에서 칩거하면서 침묵의 상황으로 들어갔던 적이 있습니다. 개인의 고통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침묵과 칩거의 삼 개월이 지난 후에 하나님께서는 기쁜우리교회의 비전을 보여주시고 우리 가정과 우리 개인의 삶뿐만이 아니라 우리 함께한 모든 가족과 저와 제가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많은 잃어버린 영혼과 어둠 속에 앉아있는 그 사람들의 영혼을 구하시기 위해 우리에게 아픔을 주셨고, 우리에게 칩거의 순간을 주셨고, 우리에게 침묵의 그 시간들을 주셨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대강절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의 침묵을 찬양으로, 우리의 슬픔을 기쁨으로, 우리의 절망을 다시 소망으로 하나님께서는 바꾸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깊이 묵상하는 대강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오심을 의심하거나 회의하지 아니하고 이제 사가랴와 엘리사벳을 통하여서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믿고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비전과 꿈, 이 요한과 같은 엘리야와 같은 이 메시아의 소망을 많은 이들에게 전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침묵 가운데에 우리를 바라보시고 우리에게 더 큰 것으로 응답하시기 위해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